안녕하세요. 포천의 작은 정원입니다. 와우, 벌이요. 라일락 향기에 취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. 얘 좀 보세요. 어머나, 지금 두 마리가 와가지고 여기도 한 마리가 있어요. 라일락 향기가 어머나 너무 좋아요. 다른 나비는 날아갔어요. 안 오네요. 제 혼자서만 지금 열심히 양 놀고 있어요. 아, 다시 왔어요, 얘가. 어머나, 친구 데리고 왔어요. 이 밑에도 있어요. 친구를 데리고 와가지고 지금 세 마리가, 두 마리에서 세 마리로 늘었어요. 한 마리는 저 뒤에서 지금 놀고 있어요. 와우, 얘네들도 꽃이 피니까 와가지고 지금 날개짓을 하면서 놀고 있죠. 여기는 포천의 작은 정원이었습니다.